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남북한 대화 또 북미 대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저희들 모두는 한반도의 평화가 찾아오기를 다 같이 기도하고 있습니다. 저희 교회가 이러한 마음을 모아서 조그만 행사를 개최하려고 합니다. 이 행사를 통해서 모아진 수익금은 전액 북한 결핵 환자를 돕는 유진벨 재단, 또 한반도 평화와 인권을 위해서 일하는 단체에 저희들이 전액 기부될 예정입니다. 작품들을 저희들이 판매해서 그 수익금을 이런 좋은 단체에, 특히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단체에 기증함으로써 한반도 평화를 위한 저, 이런 저희들의 기도가 작은 나비 효과가 되어서 우리 북미에도 확산되고 또 우리 조국에도 확산되어서 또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작은 노력을 들으시고 한반도의 평화와 화해, 번영에 좋은 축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.